이번 시간에는 그 일제 식민사관의 핵심 요체 이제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비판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핵심 요체는 그 한사군 한반도설, 그러니까 다른 말로 이 낙랑군 평양설이라고도 합니다. 요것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임나일본부설, 요거는 다른 말로 임나가야설이라고 하는데, 요 두 가지를 비판하는데, 요것이 바로 일제 그 조선 총독부가 이제 우리 역, 우리나라를 점령하고 난 다음에 그 우리 역사를 반도사로 가두고 반도의 북쪽에는 예, 한사군이 있었고 반도의 남쪽에는 임나일본부가 있었다. 그러니까 우리 역사는 다 식민지로 시작했다라는 그런 논리로 만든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그 전에 바로 이제 단군은 일연이 만든 뭐 가짜다 신화다라고 하는 단군 부정론을 펼침으로써 우리 민족의 정신적인 구심점을 이제 흐트러뜨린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심지어 뭐 조선의 유학자들조차도 단군이 이제 민족의 시조라는 거는 아무도 부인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일본인들이 우리나라를 점령하고 나서 이 단군을 가짜로 몰지 않으면은 이 한민족의 구심점을 흐트러뜨리기가 힘들다라고 해가지고 일본의 뭐 이제 나가미치오라든지 그 여러 이제 이마니시 류라든지 하는 식민사학자들이 단군을 가짜로 막 몰기 시작하는데, 해방 이후에도 우리나라 그 남한의 강단사학계는 그대로 조선 총독부 역사관을 정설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아직도 단군을 신화라고 그 주장하는 우기는 이제 망국적 상황이 지금껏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하나의 이제 한반도 북부에는 이제 한사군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그 한, 그 한사군 한반도설, 요건 다른 말로 해서 한사군의 핵심이 이제 낙랑군인데, 낙랑군이 평양에 있었다는 <clears throat> 낙랑군 평양설과 이제 같은 이야기죠. <clears throat> 그런데 그 한사군은 <clears throat> 이제 서기전 백팔 년에 이제 위만조선을 무너뜨리고 위만조선의 수도에 낙랑군을 설치하고 나머지 그 삼군인 뭐 그러니까 이제 낙랑, 그 현도, 진번, 임둔 요 네 개를 사군이라고 하는데, 요 사군이 다 한반도 북부에 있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논리인데요. 이걸 갖다 이제 조선 총독부에서 그 우리 역사는 그 식민지로 시작됐다, 중국의 식민지로 시작됐다라고 주장하는 그 주요 논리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 서기전 백팔 년에 설치한 낙랑군이 어디에 있었는가를 알려면은 뭐 백 년 전에 일본 도쿄대 교토대 교수가 뭐라고 주장하는지, 현재의 뭐 어떤 그 남한의 어떤 주요 대학 교수들이 뭐라고 주장하는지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제로 한산구, 그 한사군이 존재하고 있었던 그, 그 시기에 쓰여진 역사서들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쪽에서 쓴 역사서는 없고 대부분 이제 중국의 고대 역사서들에 쓰여져 있는데, 예를 들어서 중국의 고대 역사서들은 한결같이 낙랑군은 요동에 있다, 낙랑군 제요동 또는 낙랑군 그 땅은 요동에 있다, 기지 제요동 이렇게 말해가지고 그 중국의 고대 사료들은 한결같이 고대 요동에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 요동은 다 아시다시피 어쨌든 고대 요동과 지금의 요동은 조금 다르지만 어쨌든 한반도는 전혀 아닌 거죠. 그래서 그 중국의 모든 사료가 다 요동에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남한의 강단사학에서는 이런 중국 사료는 무시하고 무조건 그 평양에 있었다, 낙랑군은 평양에 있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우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북한에서도 해방 직후에는 고고학자들은 그러니까 문헌 그 이 책을 가지고 연구하는, 고대 사료 가지고 연구하는 문헌사학자들은 그 처음부터 낙랑군은, 낙랑군과 한사군은 다 요동에 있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 고고학자들 일부가 그 낙랑군이 평양에 있었다라고 주장했어요. 이때만 하더라도 일제가 고고학 유적까지 조작했으리라고는 이제 생각을 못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와중에 그 한사군이 그 이렇게 낙랑군으로 눈을 좁히면은 그 낙랑군이 그 요동에 있었다는 그 문헌사학자들과 낙랑군이 평양에 있었, 평양 일대에 있었다는 고고학자들 사이에 논쟁이 북한학계에서 계속됐는데, 그러다가 천구백오십팔 년에 리지린이라는 이제 역사학자가 북경대 대학원에 유학을 가는데, 그 유학에, 유학 가가지고 북경대 대학원에서 고힐강이라는 학자를 지도교수로 이제 고조선 연구를 하게 됩니다. 이 고일강을 상대로. 근데 고일강은 그 중화주의 사학자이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은 어떤 경우에도 막판에 가면 결국 중화주의 역사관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고일강도 낙랑군은 평양에 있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북한의 리지린이 유학 와서 중국의 뭐 예를 들어서 시경에서부터, 시경의 한역편이라고 있는데 여기에서부터 중국의 방대한 사료를 제시하면서 대륙고조선사를 주장하게 되죠. 그리고 낙랑군은 평양이 아니라 요동에 있었다는 설을 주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역사학이라는 것은 사료를 가지고 제시하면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이 안 통하는 유일한 역사학계가 바로 남한의 이제 강단 식민사학계인데요. 이쪽을 빼놓고는 사료를 제시하면 다 받아들이는 게 역사학이죠. 그래서 고일강도 그 북한의 리지린이 수많은 자료를 제시하면서 그 대륙고조선설 그리고 그 낙랑군 평양설이 아니라 낙랑군은 요동에 있었다는 낙랑군 요동설을 주장해서 천구백육십일 년에 북경대 대학원에서 박사학위 논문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래, 그리고는 곧바로 그 천구백육십일 년 가을에 평양에서 열린 고조선에 관한 과학 토론회에 참석해가지고 자신의 이제 고조선 연구라는 그 박사학위 논문을 발표하면서 북한 학계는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낙랑군 평양설을 폐기시키고 낙랑군 요동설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북한의 그 총독부에서 만든 또 하나의 식민사관 논리가 임나 그 가야설, 그러니까 임나 일본부설인데요. 남한 강단사학은 총론, 서론에서는 임나일본부설을 극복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임나일본부설을 극복했다라고 말하려면 임나는 가야가 아니다 이렇게 말해야 돼요. 근데 서론에서는 임나일본부설을 극복했다 그러놓고 나서 각론에 들어가면 임나는 가야다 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임나일본부는 없었는데 가야 지역에 외교기, 그, 그 외에서, 야마도 외에서 파견한 뭐 외교기관은 있었다는 등, 뭐 교역기관은 있었다는 등, 군사들이 와서 활동을 했다는 등 하는 온갖 논리로 야마도 왜를 가야 지역에 이제 끌어들이고 있는 게 이제 남한의 현재 상황입니다. 그런 북한 학계에서는 이 문제에서는 어떻게 정리했냐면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그 대구 출신으로 월북한 그 학자인데, 경성제대 출신의 학자인데, 김석형이라는 학자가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북한의 역사과학이라는 학술 잡, 학술지에 삼한 삼국의 일본 열도 분국설이라는 논문을 발표합니다. 이 논문을 그, 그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그 제일 역사학자 이진희 교수란 분이 계신데, 이분은 그 천구백칠십이 년에 그 광개토대왕 비문이 일본군 참모본부가 조작했다라고 하는 조작설을 주장해서 그 동아시아 학계에 엄청난 이제 충격을 준 분인데, 바로 이진희 교수가 그 논문을 번역하게 해가지고 일본의 학술지에 실으면서 일본의 역사학계가 엄청난 쇼크를 먹었어요. 왜냐하면 역사 유적을 살펴보면 일본 열도는 큐슈에서부터 뭐 나라까지 말할 것도 없고 일본 대부분 지역에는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계 유적 유물들이 가득합니다. 특히 가야와 백제 유적 유물들이 아주 대단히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본 구구파 학자들하고 남한 강단파 학자들은 그동안 이제 거꾸로 이야기를 해왔었는데, 이걸 갖다가 그 북한의 김석형이 이제 그 삼한 그 삼국의 일본 열도 분국설, 이거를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 그 이야기는 뭐냐면 그 임나로 좁히면은 임나는 바로 그 가야계가 일본 열도에 진출해서 세운 소국 분국이다라는 그런 주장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본에 가보면 일본 큐슈 남부에 미야자키 현이 있는데, 미야자키 현에 사이토바루 고분군이라고 있어요. 이것이 이제 일본 현지에서도 일본 그 왕가, 일본 일왕가의 그 뿌리라고 발상지라고 주장하는 곳인데, 그 에이디 삼 세기경부터 유적이 나오죠. 그런데 제가 이쪽 그 답사를 가서 놀란 게, 이 사이토바루 고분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그 철모와 고령 지산동에서 나온 철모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곧 이제 고령 지산동의 철모 만든 그 세력이 일본 열도에 가서 일본 왕가의 뿌리가 됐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이제 일본 학계에서도 이 분국설이 자기네 내심으로 생각하면 맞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이제 북한 학계에서는 그 임나는 뭐냐면 가야가 일본 열도에 진출해서 세운 소국이다라고 이제 정리를 했고, 지금 그 임나는 어디냐라고 하면은 그 남한의 이제 민족사학자들 사이에서는 그 대마도로 보는 학자들이 있고 큐슈로 보는 학자들이 있는데, 이제 북한 학자들은 그 일본의 그 나라, 나라의 조금 그 일본 고대 수도였던 나라 그 조금 이제 서쪽에 <clears throat> 그 오카야마란 곳이 있는데, 오카야마 키비가 바로 그 임나, 고대 임나가 있던 지역이다. 그리고 그 지역에 임나와 각축을 벌였던 그 고구려, 백제, 신라 소국들이 이제 다 있다라고 주장을 이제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북한 학계는 천구백육십삼 년에 그 분국설을 제창해서 임나는 가야가 아니라 가야가 일본 열도에 진출해서 세운 소국 분국이다. 그리고 이 김석형 씨가 주장했던 이 분국설을 재일교포 출신은 조희승 씨가 계승해가지고 연구를 엄청나게 많이 해놨습니다. 그래서 임나에 관해서 제가 남한 강단사학자들의 책도 보고 북한 학자들의 책도 보면 그 수준이라는 것은 뭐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북한 학계의 책들이 상당히 정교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북한이 지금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항상 자기, 자기 자신들이 북한이 정신적인 우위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사고하는 것은 바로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일제식민사관의 핵심인 낙랑군 평양설을 폐기시키고 낙랑군 요동설로 정리했고, 그 다음에 임나일본부설, 임나가야설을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다 폐기시키고 임나는 가야가 일본 열도에 진출해서 세운 소국, 분국 식민지다라고 정리했는데, 남한 학계는 아직까지도 조선총독부에서 만든 그 틀에, 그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평양은 그 낙랑이었다. 그러니까 고대 중국의 식민지였다. 그리고 임나일본부설은 그 극복했다라고 총론에 말하지만 각론에 들어가면은 가야의 야마도에서 파견한 외교기관이 있었다. 그 다음에 교역기관이 있었다. 또는 군, 군대들이 와서 활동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임나일본부설을 사실상 계속 유지하고 있으니까 북한의 학자들이 남한 학자들을 볼 때 상당히 이제 우습게 보는 것이고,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해방 이후에 성취했던 그런 많은 그, 이 한쪽으로는 경제발전의 산업화, 또 한쪽으로는 그 민주화, 이 두 가지의 공까지도 상당히 이제 폄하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젠 우리가, 우리가 이 부분 일제식민사관이 만들어 놓은 그 단군 부인론, 또 하나 그 낙랑군 평양설, 그리고 임나일본부설, 임나가야설, 이것을 다 이제 해체시키고 이제 우리 관점으로 고대, 고대 역사를 우리가 정확한 사실에 입각해서 인식하게 될 때가, 인식할 때가 되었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